곤제역 공문서 위조 피의자 상담. 공문서 위조 혐의에 대해 피의자 분께서는 우선 신속하게 법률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공문서 위조는 매우 심각한 범죄로 법원에서는 이 사건을 다룰 때 신중하게 접근합니다. 이에 따라 경찰 조사에서 피의자 본인의 진술을 정확하게 준비하고 잘못된 점이 있으면 이를 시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이 사건에 관련된 증거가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증거가 어떤 방식으로 피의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변호사와 함께 해당 사건을 상세히 분석하고 피의자의 입장에서 최선의 대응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입니다. 만약 이 사건이 실제로 기소되면 법원에서 어떤 형량이 예상되는지, 그리고 가능한 방어 전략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법적인 대응을 준비하셔야 하며 변호사는 그 과정에서 중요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.